빌립보서 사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신약 삼백이십이 페이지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어, 길지 않습니다. 우리 사 절부터 칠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어, 프린스턴 대학교에 있었던 이 제이슨이라고 하는 박사가 있습니다. 그 박사가 한 가지 굉장히 흥미로운 어, 그런 실험을 했습니다. 그 실험은 무엇이냐? 백오십 명의 사람을 무작위로 뽑았습니다. 무작위로 선택한 후에 오십 명에게는 항상 웃음을 지으면서 좀 물건을 팔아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고요. 또 다른 오십 명에게는 표정을 짓지 말고 그냥 무표정으로 이 물건을 팔라 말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오십 명에게는 험상궂은 표정, 아주 얼굴을 찌푸리면서 물건을 팔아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이런 뭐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항상 웃음을 지으면서 물건을 판 팀은 목표량의 세 배에서 열 배까지 물건을 더 팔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무표정, 그냥 표정 없이 판 팀은 목표량의 십에서 삼십 퍼센트밖에 이 물건을 팔지 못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그냥 얼굴을 찌푸리고 험상궂은 얼굴로 물건을 판 팀은 전혀 물건을 팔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럼 이처럼 우리가 기뻐하면서 또 얼굴에 밝은 미소를 띄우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마음 문을 열 수 있게도 하고 또 다른 이에게 내가 가진 그 행복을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이 시간 좀 다시 한번 기쁨의 미소를 띠시면서, 여러분 기쁨의 미소를 띠셔야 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미소를 띠시면서 옆에 계신 분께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세요. 우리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세요. 기쁨의 미소를 띠신 거 맞습니까? 우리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세요. 아멘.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기뻐하는 것, 우리가 뭐 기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기쁨으로 이렇게 밝은 미소로 했을 때 뭐 이런 뭐 일이 있다 하는 뭐 실험도 이야기했는데요. 우리가 기뻐하는 것 뭐가 그렇게 어려울까요? 여러분, 기뻐하는 거 어려우세요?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 먹고 뭐 자고 싶은 만큼 자고 좋은 사람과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원하는 일 하면서 그렇게 살아간다면 여러분, 우리는 쉽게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 이 사 절의 말씀이 어려운 것은 바로 한 단어 때문에 너무나 쉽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바로 항상, 항상이라는 이 단어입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기쁨을 참 많이 이야기하지만 정말 매사에 기뻐할 수 있을까요? 부모님 장례식 가운데 기뻐하는 자녀가 있을 수 있을까요? 아니, 반대로 자녀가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도 기뻐할 수 있는 부모가 있을 수 있을까요? 직장에서 이번에는 꼭 승진해야 하는데 가족들이 다 기대하고 있는데 좌천했습니다. 기뻐할 수 있을까요? 이제 곧 대학 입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고삼 친구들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뭐 모든 친구가 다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좋은 대학에 가지 못할 수도 있고요. 또 대학에 떨어져서 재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본인 스스로 아니면 부모님이 아, 그럴 수도 있지 하하하하 기뻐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저는 절대 그럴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이 슬픔은 실망과 좌절이 있는 이 세상 속에 인간이 느끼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람이 항상 웃고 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고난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의 말씀을 읽으면 어쩌면 고개를 갸우뚱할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 여러분, 분명한 것은 인간의 마음에는 다양한 감정이 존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감정들이 우리 가운데 있죠. 그러므로 이 본문 말씀을 단순히 그냥 일차적으로 생각하면서 무슨 일 있어도 웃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석한다면 참 잘못 해석한 말씀입니다. 사실 성경을 우리가 자세히 읽어보면 심지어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바울 자신도 염려하고 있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에 보면 이 바울의 염려의 장면이 잘 표현되는데요. 우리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이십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외의 일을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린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여러분, 물론 이 사도 바울이 가진 염려, 지금 바울이 하는 염려는 교회를 위한 염려이긴 하지만 여러분, 그 역시 염려는 염려입니다. 염려를 하고 있습니다. 즉 본문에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말한 바울 자신도 지금 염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프면 우는 것이 사람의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어떤 장면이 나오나요? 예수님께서 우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눈물을 보이셨죠? 바로 마리아가 죽은 오빠 나사로 때문에 슬퍼서 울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곁에서 함께 우는 자들을 보면서 마음이 비통하고 괴롭고 너무 슬퍼서 예수님이 함께 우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상에서 살아가신 모습, 이 땅에 계실 때 모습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성전 안에서 장사하는 사람을 보고 예수님 거룩한 분노를 내셨습니다. 항상 기뻐하셔야죠. 그런데 분노를 내셨습니다. 열매 맺지 못한 무화과 나무를 보며 저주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사건들을 행하시면서 미소 지으시면서 이 사건들을 행하셨을까요? 즉 예수님이 나사로의 일로 눈물을 보이시고 비통해 하셨음에도 우리는 죄가 없는 분임을 너무나 잘 압니다. 그렇다면 우리 또한 힘들고 슬플 때, 마음이 어렵다 느껴질 때 눈물을 흘리며 우는 것, 그것은 결코 잘못되거나 죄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연하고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말한 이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요? 먼저 이 의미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사도 바울이 지금 이 기쁨과 염려를 대조해서 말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바울이 단순하게 그냥 기뻐하고 염려하지 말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는 그 이유를 분명히 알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삶의 모든 염려의 해결자 되시는 그 하나님을 인정하는 데부터 오는 그 평강으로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분명 상황은 힘이 듭니다. 분명 환경은 어렵습니다. 웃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닙니다. 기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염려하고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는다 하는 그 믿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염려의 그 터널 끝을 우리가 지나서 목적지인 그 감사의 자리에 이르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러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를 힘들게 하는 모든 상황, 환경, 사람들과의 모든 문제, 그 속에서도 여전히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진리가 우리로 하여금 기뻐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항상 기뻐할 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 마음의 염려가 밀물듯 이렇게 밀려 들어올 때 전능하신 하나님께, 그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신다는 그 분명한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다시 말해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염려를 온전히 모두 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오직 기도하는 사람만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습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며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이 기도하는 시간이 얼마나 귀하고 값진 시간인지 모릅니다.
이 귀한 시간, 여러분 우리만 누려서 되겠습니까? 정말 저는 더 많은 분들이 이 자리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이 자리가 가득가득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강을 우리 모두가 맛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먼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이 말을 헬라어 원어에 충실하게 이게 번역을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걱정하는 것을 중단하라. 걱정하는 것을 중단하라. 여러분, 그런데 정말 그것이 가능할까요? 지금 여러분 가운데 사실 우리는 크고 작지 우리 가운데 염려, 걱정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운데 가장 염려되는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염려가 사라진다면 그것으로 우리는 걱정하는 것을 이제 중단하고 늘 기뻐하며 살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그 순간부터 또 다른 염려, 또 다른 걱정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그래서 잠언을 보면 이 마음을 통제하는 사람은 성을 빼앗는 장수보다 더 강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여러분, 문제는 그 사람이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중국 당나라의 유명한 시인 이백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이런 노래를 했습니다. 도단 수수경유, 겁에서 수수경수. 여러분 다 이해하셨죠? <laughs> 예. 칼로 흐르는 물을 내리쳐도 물은 끊이지 않고 계속 흐르듯이 잔을 들어 술을 마시며 걱정을 씻으려 해도 걱정은 더욱 쌓여간다, 이런 뜻입니다. 즉 사람의 힘으로는 염려와 근심을 해결할 길이 없다 하는 것을 그냥 믿지 않은 사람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계급, 신분, 높고 낮음 그것을 막론하고 다 마음의 염려, 근심, 걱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작가 괴테는 이 파우스트라고 하는 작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벗어나기 어려운 것은 근심이라는 마귀다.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우리와는 뗄래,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이 염려, 걱정, 근심이라는 것이죠. 특별히 본문에서 말하는 이 염려는 마음을 불안하게 하고 또 내 삶을 괴롭히는 그 근심을 이야기합니다. 즉 나의 힘으로는 통제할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있는 근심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실 이 본문을 기록한 바울, 그리고 편지를 받아보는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 모두 걱정해야 할 필요 충분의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걱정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차고 넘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바울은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언제 풀려날지 기약도 없습니다. 어쩌면 이 감옥에서 살아서 나갈 확률보다 죽어서 송장으로 실려 나갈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염려가 안 되겠습니까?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돌 던짐을 당합니다. 조롱과 비웃음을 당합니다. 게다가 사랑하는 가족까지 마구잡이로 괴롭힘 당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박해와 위협을 늘 받고 있습니다. 걱정, 염려해야 될 투성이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오늘 육 절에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그가 지금 자신이 처한, 그다음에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직면하고 있는 이 괴로움을 그냥 굉장히 가볍게 경시하면서 뭐 그거 가지고 그럽니까? 이 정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좀 견뎌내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 누구보다도 바울은 지금 이 힘든 상황과 환경이 주는 살인적인 괴로움, 그 괴로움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어떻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걱정하는 것을 중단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과 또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처한 그 모든 괴로움보다 더 크신 분이다 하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이 기도의 아버지, 뭐 또는 뭐 오만 번의 기도 응답으로 잘 알려진 이 조지 뮬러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다음과 같은 굉장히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여러분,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이 남긴 말인데요. 염려의 시작은 신앙의 종말이며 참된 신앙의 시작은 염려의 종말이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염려하기 시작하면 내 안에 믿음도 죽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채우기 시작하면 반대로 우리 안에 있는 염려가 죽게 됩니다. 그래서 예배 자리, 기도의 자리는 우리 영혼의 짐인 그 염려를 주님께 놓고 갈 수 있는 유일한 곳입니다. 유일한 곳입니다. 그래서 예배 자리, 기도의 자리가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베드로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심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의 좋은 목자 되시고 우리는 주님께서 직접 돌봐주시는 어린 양입니다. 그래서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아무리 우리 삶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여전히 하나님 아버지께서 권능의 손, 은혜의 손으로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요동하지 않습니다. 앤 화이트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이 아버지로 인한 행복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에 보면 이 작가 앤이 자신의 어린 시절에 있었던 일을 회상하면서 어, 적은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어릴 때 저녁 시간 잠잘 때마다 누워서 아버지에게, 아버지가 이제 good night 키스를 하기 전에 늘 한 열 가지도 넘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아빠, 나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아빠 불러도 돼요? 너무 더우면 아빠 불러도 돼요? 너무 추우면 아빠 불러도 돼요? 만약 무서우면 불러도 돼요? 배고프면 아빠 불러도 돼요? 제가 이걸 보면서 참, 참 저희 아이들도 저를 굉장히 많이 찾았었는데 어느 순간 찾지 않더라고요. 한 고등학생 정도 되니까 참 굉장히 서운하고 아쉽고 한데요. 어쩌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이렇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하나님 불러도 돼요? 하나님 불러도 돼요? 힘들면 불러도 돼요? 어려우면 불러도 돼요? 여러분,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이 어린 딸의 질문에 아버지는 미소를 띠며 대답합니다. 그럼 당연하지. 언제든지 불러. 아빠가 달려갈게. 그제야 이 아이는 아, 아빠가 나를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는구나 생각하며 편하게 잠들었다 합니다. 이처럼 참된 평강과 행복은 우리를 진정으로 보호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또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품어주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살아가는 그 삶 가운데서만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친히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는데요. 주기도문이죠. 그 주기도문 보면 어떻게 시작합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다는 그 자체가 여러분 우리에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본문, 오늘 본문 오 절 하반절에 보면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주님이 뭐 곧 오신다 하는 그런 뜻도 있지만 다르게 해석하면 주님이 우리 곁에 늘 계시며 우리 어려운 상황을 다 알고 계시고 우리 삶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즉시 우리를 도와줄 수 있다 하는 의미도 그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마지막으로 끊임없이 걱정하는 것을 그치고 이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우리가 오직 기도와 간구로 우리의 마음에 있는 그 소원을 주님께 말씀드릴 때 우리 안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 우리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여기서 모든 지각에 뛰어난 이 말은 모든 인간적인 이해를 초월한 그런 평강입니다. 그래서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어떤 분들은 정말 남들이 볼 때 도저히 평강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평강을 누립니다. 평안할 수 있을까 하는 그 사람이 오히려 위로를 하고 평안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십시오. 감옥에 갇힌 바울은 죽음을 앞두고도 마음의 평강이 가득합니다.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해결되지 않을 문제인데 그 문제 앞에서 담대한 마음이 있습니다. 이런 것이 모든 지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입니다. 세상은 측량 불가능한 평강, 세상은 결코 알지 못하는 놀라운 평강, 바로 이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본문 칠 절에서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표현에서 지킨다, 이 말은 여러분 군사적 용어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평강은 이 군인들의 수비대처럼 세상 염려로부터 우리의 감정과 생각을 지켜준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기도하는 사람은 그 마음이 견고한 요새와 같아서 세상의 염려, 걱정, 두려움 그 공격에서도 늘 안전할 수 있고 평안합니다. 그 믿음이 우리 모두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우리 다시 한번 믿음으로 한번 고백할까요? 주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아멘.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모든 상황, 환경 속에서도 여전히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은 염려가 아니라 오직 기도와 간구로 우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아뢰는 것입니다. 그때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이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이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